모노레일을 타러 기다리고 있어요.
모노레일 어디 있어요? 우와, 이거.
서서 가는 거야?
응.
여기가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. 기대면 안 된대. 잘 잡아. 항상 아빠 봐봐.
아우.
여기 엄청 언니 언니 이제 엄청 올라.
여기 엄청 올라가는 게 보여.
하지마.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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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조용. 조용. 아니.
조용히 해야 돼.
나
뒤를 봐봐. 뒤에 저 멀리 보이잖아. 오히려 뒤에 경치가 더 이쁘다, 야. 은서야. 어? 그치?
아빠.
응? 올라가요.
계단이 되게
응.
안 돼.
올라가면 있겠지.
아니 진짜 슬라임 말고. 안녕하세요.
그래요. 자,
이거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건데.
뛰지 마세요.
뛰면 하나나 여기 바닥에 떨어져.
맞아.
우리가 아까 그거 탔던데.
그러게. 어? 그치? 미안해, 미안해. 사람 없어가지고 사진 찍어주려고. 걸으면서. 거의 고지가 다 왔어. 어, 머리 위에 있어, 은서야.
야. 은서. 그 쉽게 떨어지지 마. 안 무서워. 여기 보세요. 은서. 뒷모습 찍어? 알았어. 됐어요.
다 찍었어요.
네. 오. 야, 안 무서워. 여기, 여기, 여기 보세요. 이제, 이제 사진, 찍- 뭐 하고 왔어요?
어,
스카이워크 가서 사진 찍었어?
네.
은서도?
네.
음.